4, 3, 2, 1.
이제 자유다. 피의 복수를 해주겠다.
딜이요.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한 번은 볼 거예요. 화세강타. 자, 탱 어글, 탱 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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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자, 힐. 피만 붙여줘. 탱 힐 챙겨주시고, 천천히 힐. 마무리. 수고했어요. 자, 카운트 셋, 둘, 하나, 캐스팅. 움직이지 마시고, 말도. 양, 근처에 좀 잡아줘요. 구조물. 이거 자동 움직이는 건가? 자, 해제, 바로. 해제, 해제, 해제. 오른쪽 이동. Named deal, named deal, named deal, named deal. 멈춰있을 때 named deal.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오케이. 해제. 오른쪽 해제. 왼쪽 이동, 왼쪽 이동. 자, 이동하면서 이거 구조물 좀 쳐줘요. 자, named deal 하시고 밀리. 자, 해제, 해제. 오른쪽 이동. 바닥 보시고, 오케이. 자, deal, deal, deal. 이동하면서 구조물 쳐줘야 돼. 구조물 쳐줘야 돼. 딜. 됐어요.
수 없습니다.
자, 해제하고 바닥 보세요. 바닥, 바닥 봐. 본인 바닥 위에 있는지 보세요. 밀리 쪽 힐 좀 잘 챙겨줘. 밀리 쪽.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심장부 사정이 왜 보냐. 사냥개 때 뒤로 빼봐요. 바닥 봐. 바닥, 바닥, 바닥. 자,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수 없습니다.
고생했어요. 자, 뒤에 게이셔부터. 자, 암사님 게이셔 뭐지? 아, 얘는 아니구나. 게이셔 조금만 이격하시고 원거리 분들은. 자, 복딜이요. 뭐 쓰기 전에 녹여버려요.
오케이. 뒤에 로로 어글 자꾸 리셋 될 거예요. 로로는 어글 자꾸 리셋입니다. 게이셔 속박 빠르게. 좋아요. 어글 리셋 될 거니까 어글 확인해 주시고 최대한 어글 잡아주세요. 틴타이타님. 계속 리셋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저거는. 원래 튀는 애야. 오케이. 다음 거 저기 앞에 졸로 해골 찍어놨어요. 자, 동그라미.
영웅이 죽었습니다.
뭐야, 드저는 왜 죽었어? 속박 좀 빠르게. 오케이. 해골 토템부터 토템. 토템 마무리, 해골 나온 거 마무리 해줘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탱 다이. 전부 빠르게. 바이오니 테나린 속, 뭐지? 회피. 좀 일어나세요. 버프 좀 빨리 챙겨줘, 속박. 자, 속박. 다음 거 속박.
생존.
자, 졸로 해골. 연번 차단 좀. 내가 잘랐어, 일단은. 자, 다이아 계속 속박. 타락한 강사 근처에 피해요. 스턴 먹어. 집중해요. 죽으면 안 돼, 더 이상. 다 밀리 잠깐 빠지시고 다시 들어가고. 오케이, 다음. 자, 마이잔. 마이잔 그 해제 좀 잘 부탁드릴게요, 암사님. 자, 역삼 이거 더 좀 깔아줘요. 오케이. 자, 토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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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 토템 마무리하고. 자, 마지막 뒤에 후쿠. 쫄은 추방해줘요. 쫄 추방. 보이도커 이런 거 다 추방 좀 해줘요. 냄드만 곡대요. 해골. 냄드만 밀어요. 자, 중앙에서 나올 준비하세요. 20% 남았어. 중앙에서 나와 이제. 고생했어요.
생존.
드림 찍어놔요. 해골. 브레스 위치 보시고요. 쿨기는 60%대 쓸게요. 두 마리 나왔을 때.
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다음 breath 안 쏘게 빨리 마무리할게요. 예, 날라갔고요. 다음 phase. 자, 방직공이에요. 위치 보세요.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떨어지지 마세요. 낙사하면 피차거든요, 이 친구. 절대 낙사하면 안 돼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팀타이탄 힐 좀 잘 챙겨주시고. 아프네요, 좀. 팀타이탄. 자, phase 바뀔 거예요. 두 발이 나옵니다. 최대한 딜 박으시고 가까운 거 딜 박으시고 날라갑니다. 자, 저희 날라가고 날라가고. 자, 드림 칠 거야. 드림 곡딜이에요. 풀기 다 올리세요. 녹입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틴타이타님 힐. ip사기님, 틴타이타님 지금 가시 좀 놓죠. 가시. 아니, 가시래 그거. 생존기. 껍질. 틴타이타님 도망가요. 생성 먹고. 다 짜버리니 저거 도발하면 될까? 방직공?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틴타이타님 탱하지 마 이제. 방직공 도발 한번 땡겨줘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외울 수 없습니다.
드림 마무리, 드림 마무리. 죽척 오노님. 살아 살아 살아. 죽으면 안돼. 마무리 빨리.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3, 2, 1.
자, 해공 곡딜이에요. 해제 이런 건 다 똑같아요. 저주 해제 이런 거 다 해줘야 돼요. 심폭 무빙 준비. 무빙 해야 돼, 원거리. 심폭 무빙해요. 저주 빠르게 해제할게요.
수 없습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수 없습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심폭 무빙 준비. 무빙 하세요, 원거리. 탱커니 너무 멀리 계시면 힐 받기 좀 어려워. 좀 붙으세요. 저주 해제 빠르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심폭 무빙 준비.
생존.
무빙.
수 없습니다. 너무 멀리 생존.
흑마님 붙으세요 이제. 자, 오금 치는 거예요. 오금 극딜. 쿨기 다 올려요.
자, 원거리 분들 네모 위치 보시고요. 자유의지 손 올려놓으세요. 첫 번째 신망부터 갈깁니다. 신성아 조금 빼줘요. 됐어요. 천포 땡겨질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무빙 살짝 네모 쪽 보세요. 자, 딜 준비. 계속 딜하세요. 딜하세요. 신성아 잠깐 빼주세요. 신망 지금 먹어. 자유의지 먹어. 자유의지 먹어. 자유의지 먹어. 자, 네임드 곡딜 해제 좀 해줘요. 무조건 오케이. 곡딜이요. 신성아 잠깐 빼줘요. 자, 땡겨질 거예요. 다시 원거리 잠깐 뒤로. 신성아 빠지시 됐어요. 여기서 딜.
더 기다려야 합니다.
곡딜 곡딜. 딜 더 올려요. 신성아 뺄게요. 탱커님. 됐어요. 신망. 자, 무적 준비. 신기. 무적. 자, 해제부터 탱 힐러 해제부터 힐러 해제부터. 탱일. 자, 밀리 조금 더 빼줘요. 오케이. 탱커니 더 빼줘. 더, 좀만 더.
않았습니다.
천폭 땡겨질 거예요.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 됐어요.
없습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등 뒤세요. 밀쳐내는 게 있어서 등 딱 붙으세요, 탱커님. 흥만이 너무 가까워. 브레스 같이 맞을 것 같아, 그러면. 좀, 오케이, 왼쪽으로. 브레스 맞을 거냐, 인계줘요, 인계. 얼굴 돌려요. 탱커, 흥만이, 됐어요. 아니, 그쪽 말고, 왼쪽으로. 꼬리치기 있다니까? 오케이. 가로로 보게. 저렇게 지금 다자버니처럼 가로로 볼 수 있게 탱킹 해줘요. 잘 보시고. 얼굴 돌려! 오케이. 자, 쫄 나왔고요. 자, 정령 한 마리만 잡고, 밀리는 네임드 치시는 거야. 정령. 해골 한 마리 잡고. 자, 원거리는 광쳐요.
해야 합니다.
쫄쪽에 붙이지 마요. 정령. 쫄쪽에 붙이지 말고, 네임드 쪽에 붙이지 말고. 자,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빨리 들어와. 네모, 네모, 빨리 들어와. 불 밟어, 불 밟어. 전부 다 밟어. 오케이. 자, 쫄 잡, 계속 쫄 잡고. 자, 밀리 계속 네임드 쳐요. 자, 이제 쫄 같이 좀 잡을게요. 쫄 같이 좀 잡아줘요, 쫄.
대상 다 정해야
쫄 좀 빼줘, 바깥으로. 밀리 쪽 딜로스 나잖아. 이러면은 바닥 불 생기면 딜로스 난다고. 바깥으로 빼줘요, 조금 살짝. 밀리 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지. 됐어요. 네임드 딜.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왜 죽은 거야? 자각몽 들어갔네. 안 밟으셨어요? 자, 탱 다시 원래 위치. 자, 원거리 네모 위치 보세요. 거기 뭐지? 바닥 똥꼬 안 맞게 밀리분들 뒤 잡는 게 아니야. 옆 잡는 거야. 옆.
전부 할게요. ip사기님 전부 좀 해줘요. 바이오님. 1분 쿨이라고. 그냥 버리고 갈게요. 다자원님 탱 해주셔야 돼. 탱 도발 좀 해줘요. 도발 인계 좀 해줘 다자원님. 오케이. 뭐 뒷걸음질 하지 마요 자꾸. 냄도 안 움직이게. 자, phase 바뀔 겁니다. 자, 다 들어갈 거예요. 자, 최대한 딜 받고, 자, 뒤쪽 딜하는 거예요. 아시죠? 자강문 들어갑니다. 자, 밀리터 이제 오세요. 자, 뒤에, 자, 몰파즈 곡딜. 풀기 올리시고, 마무리. 부활 좀 해주세요, 바이오님.
4, 3, 2.
자, 좀 앞으로 올게요. 도발하시고. 자, 원거리들 네모 쪽으로. 흑만 인계하셔야 돼요. 자, 오른쪽 이동. 차단. 그래도 차단 받고. 독해제 잘 지원 좀 해주세요. 탱 인계하시고. 무빙할게요. 오른쪽. 쫄 나왔어요. 해골 X 보세요. 무기력의 독이 차단이 아니야. 깊은 잠이 차단이야. 깊은 잠. X 차단.
우리 팀 짤. 않았습니다.
해골 마무리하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깊은 잠이 차단이에요. 자, 냄드 치시고. 자, 쫄 나올 거야. 아마 냄드 딜 안 들어갈 거예요. 많이. 쫄 나왔어요. 쫄. 새끼요. 자, 무빙 준비할게요. 전멸기 곧 올 거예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외울 수 없습니다. 더 기다려야
깊은 잠 이동. 오른쪽. 자, 전멸기 준비. 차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쫄 좀 잡아주세요. 원거리 분들. 쫄 나왔어요. 다음 쫄.
깊은 자 차단. 좋아요. 해골 차단. 내가 봤어 그냥. X 마무리할게요. 자, 원거리 분들 네모 이동. 자, 두 마리 쫄 나왔어요. 자, 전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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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기. 쫄 잡아야 돼요. 쫄부터 밀리 같이 쫄 좀 잡아줘. 자, 산개. 원거리 산개예요. 산개 이제 산개. 쫄 마무리 같이 마무리해줘요. 밀리도. 자, 꼬리치기 안 맞게 차단 잘 보시고. 자, 네임드 딜 시작이에요. 네임드 딜 시작. 깊은 잠. 자, 맹독전사 이제 공포 돌려줘요. 매즈. 맹독전사 공포 돌려줘요. 매즈 해줘. 매즈. 영절, 공포 이런 거 다 써주세요.
외울 수 없.
자, 네임드만 밉니다. 네임드만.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 바닥 보세요.
않았습니다.
미네님 소실 써요. 미네님 살아. 소실 없나? 자, 내가 어뢰 쳐줬어. 마무리 됐어요. 쫄 나올 거거든요. 쫄 치시면 돼요. 쫄은 뭐 없어요. 쫄부터 먼저 치시면 됩니다. 자, 탱커 자리 잡으세요. 탱커 자리 잡으세요. 고기님부터. 미리 자리 잡고 계세요.
대상이 없습니다.
뒤에 미리 저 잡고 의식수사 마무리하고. 자, 원거리 수호천동매 딜 시작. 자, 이동. 오른쪽 이동. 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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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아!
기다려야 합니다.
자, 일단 자리부터, 자리부터, 자리부터. 네모 위치 보세요. 원거리 분들. 해제, 해제 빠르게 해. 전부 다 저주 해제. 해제 빨리 다 지원해줘.
합니다.
자, 이동. 오른쪽 이동.
외울 수 없습니다.
모여야 돼요. 원거리.
않았습니다.
오케이, 다시 나가세요. 다시 붙으세요. 내가 해제했어.
합니다.
자, 이동, 이동. 아, 정신이 안 나오네. 자, phase 바뀔 거예요. 자, 이동할게요. 자, 여기, 본진 여기에요. 자, 카카르 하신 타겟 바꿔요. 하카르 하신 타겟 바꿔. 쿨기 올려. 복딜이에요.
외울 수 없.
자, 디버프 대사 빠지 준비하세요. 디버프 빠져주고, 해제 보시고. 자, 세아연님 빠져요. 오케이, 좋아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 다자버님 걸렸고요. 자, 탱 인계 준비하세요. 탱 인계. 탱 인계 얼굴 돌려놓고 좋아요. 빠지시고 신도님 좋아요.
광기 해제 좀 좋아요. 자, 오염된 피 다나잉님, 바이오니테라님 두 분 빠지세요. 빠지시고. 자, 피 빼기. 복귀 준비. 자, 디버프자 복귀하세요. 자, 바이오니테라님, 다나잉 다시 빠져야 돼. 두 분 다시 빠져야 돼요. 해제. 벌키님 해제. 좋아요. 다자버님 힐. 탱 힐. 아파, 탱 아파. 자, 피 빼기. 복귀 준비. 복귀하세요. 바이오니테라님, 틴타니타님, 아, 다이오니테라님 애도 두 분 빠지시고. 자, 빠지시고 오염된 피. 일단 힐 좀 챙겨줘요. 오염된 피는 계속 힐 챙겨줘야 돼. 피 빼기. 자극 좀 챙겨줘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자, 일단 다음 오염된 피 저랑 틴타이타님이에요. 복귀하셨고. 아, 잠깐만. 불때 떠. 전부 좋아요. 오염된 피 두 분 빠지셨고 좋아요. 광기 해제. 에이드님. 아, 에이드님 다른 사제님 해제해줘. 에이드님 일로 오지 마시고 졸로 가야지. 피 빼기.
체력 부족.
자, 복귀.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이씨, 뭐야 이거. 오염된 피 빨리. 야, 냄드 마무리. 냄드부터. 냄드 그냥 마무리해줘. 자, 오염된 피 무시. 냄드만.
영웅이 죽었습니다.
이 망했어 지금. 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피빼기 피해 피해. 피빼기 앞에 있지마.
체력 부족.
죽여. 아유 진짜 막판에 누가 전이시키는 거야 이거.